씨발 저거.
아, 네, 코. 야, 내 잘 피부색이 왜 이렇게 하얗냐, 얘?
제 피부색이 왜 이렇게 하얗냐.
어? 이 새끼들 뭐야?
내가 간다.
얘, 얘, 뭐야, 얘. 어떡할 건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잡았어, 잡았어.
적을 처치.
아, 나이스. 쉣. 다 뺐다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밀어주네, 근데. 나이스. 이름 앞에 세 개만 놓친 거면 뭐 막 크진 않고 사소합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아, 이 W를 찍었어, 이 친구? 응. 나이스. 저게 사네. 아, 못 잡는다고.
아, 가보라고.
아니, 뭐라는 거야, 이 새끼 계속.
잡잖아. 아니 씨발. 아니 잡잖아. 개피했으면 잡았네.
아이, 좆됐잖아, 지금.
성석고 다 했으면 잡았잖아.
아니, 씨발, 랩차 때문에 못 잡는데 뭐 계속 개 같은 소리야, 이 새끼, 씨발.
그러네. 다이브 당했 다이브 다이브. 아니야 근데 이 레넥톤이 타워에 W 박을 수 있어. 여기 티하면. 인정?
말도 안 되는 소설을 쓰고 있어.
너 병신이냐? 너 병신이냐? 야, 너 병신이냐?
이 새끼 왜 이래, 계속, <laughs> 씨발, 아까부터. 아니, 뭐지, 씨발, 도대체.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이 새끼 패배자의 열매 먹고 온다.
<laughs> 뭐 족같은 소리야.
패배자의 열매 먹고 온다. 씨, 패배자들만 먹는 거.
정신승리인가요?
예. <laughs>
우리 엄마 내가 못 봤어.
안녕하세요. 아, 봐봐, 저거 라인전, 라인전 후달린 애들만 먹는 거라고, 저런 거.
한번 긁으라 해 빨리. 어, 더블 켰다. 이러면 다 이거 무조건 이기잖아요. 더블유.
뭘 무조건 이겨요.
아, 어 이거 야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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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 죽여버려 이 씨발.
뭘 죽여, 병신아.
우리가 정의다.
아, 너 사람이니?
자크 오잖아. 아니, 자크님 이를!
무조건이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가.
아우, 공은 낭비 같지만 킬 먹으려면 어쩔 수 없어.
아, 좀 닥치면 안 돼, 진짜.
왜요?
저 새끼요. 쓰레기장에서 폐지 줍고 있길래 불쌍해가지고 놀아줬는데.
이거 예측했는데
미래를 결정한다.
막 잡을 듯? 큐 더블면 잡지 않을까?
이 새끼 풀 쓴다, 나한테. 딱 봐도 풀큐 막으려 할 것 같아. 아, 씨발.
이렇게 막았는데?
<laughs> 대통령 윤석열!
그래, 해야지. 해야지. 우리는 해야 될 때와 안, 해, 안 해야 될 때를 구분해냅니까?
친북, 친북 가렌이 간다.
가자! 그런 새끼는 죽으러 온다. 어? 니가 살린 거야, 노틸러스.
아, 이 새끼, 씨발. 두 개 먹이니까.
뭐 할 건데요? 가서 박는다고요?
아니요, 이거 밀 건데요. 밀었죠.
올라면 존나 멀었어요.
어, 이 새끼 미쳤나?
새끼 공부 못해. 그렇지! 절대 반응 못하지.
우와, 우와. 어, 씨발.
말자 있는 쪽으로 째.
<laughs> 야, 야, 지랄.
오! 야, 진짜 났다, 이거.
짜, 신기가. 아, 저런 아이언맨이야. 씨발, 이 새끼 존나 푸슝푸슝 그냥 맛있게 먹어주고. 아니, 씨발, 이 새끼들은 뭔. 아, 아, 아파. 씨발, 개 아파. 치. 어, 어, 그거 아닌 것 같아, 얘들아.
맞아야 돼. 아, 버려, 버려, 버려. 아, 맞아. 아니, 아니. 근데 들어가지 마. 다 들어갈 거야. 왜 그래, 씨발. 오? 오? 말자 잠수. 존나 웃기네. 씨발, 말자 이거 존나 웃겨.
씨. <laughs>
게임 이기는
야설 나와. 아, 이거지. 이기는 법 성공. 감사합니다.
이기는 거 성공 멘트 안 나와줬으면 좋겠어.
D.
Oh, and it's been saved. Yes, he can keep it out. Sensational save by Kim Sung-kyu.